안녕하세요. 개인 투자자분들의 멘토 프로페서 킹입니다. 십일월 십이일 기술적 분석이 좋은 모닝브리핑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미국장이 조금 혼란스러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다만 누차 이야기 드리지만, 예, 그러니까 우리가 워낙 상승에 익숙해져서 그렇지 사실 저거를 밀려 내렸다라고 이야기하기에도 뭐 급락했다 표현하기에도 굉장히 애매합니다. 오히려 시장에 나와 있는 어떤 하락의 요인들, 뭐 최근에 이제 오픈 에이아이의 어떤 자금에 대한 문제부터 뭐 에이아이 거품에 대한 이야기까지, 그러니까 이런 문제 제기를 한 거에 비해서는 사실 또 그것 때문에 떨어졌다라고 하기도 민망할 정도로 그냥 올라온 것에 대한 자율조정 수준으로 눌리는 거지, 그것들이 정말 본격적인 하락을 뭐 이야기하거나 하는 그런 흐름들이 아니라는 거. 그러니 계속 올라오는 과정에서 똑같이 기술적으로 반복되는 것이 일봉상 이십이 평을 뭐 심하게 이탈해가지고 백이십이 평으로 간다라든가 육십이 평을 만든다라든가 뭐 그런 흐름도 없는 흐름을 계속 만들고 있죠. 그러니 우리가 지금의 흐름에서 그러니까 자꾸 이 이슈를 내가 해석하려고 그러면, 특히나 제가 고용 지표에 대한 것들을 이야기 드렸죠. 그걸 가지고 해석해가지고 펀더멘탈로 예측하려고 그러면 하나도 안 맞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애초에 올라오는 과정부터가 그것과 별개로 좀 올라오는 그런 모습들을 보였기 때문에 지금의 흐름은 내가 그런 것들에 너무 신경 쓰고 막 파고들기보다는 인지하는 수준, 아, 이런 논란이 있고, 어, 어떤 사람들은 이런 쪽으로 생각하고 어떤 쪽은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물론 관점은 있어야 돼요. 저도 계속 이야기 드리지만 저는 뭡니까? 미국 시장을 계속 예, 고밸류에이션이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거품인지 아닌지는 알 수 없지만 어찌되었거나 비싸다라는 겁니다. 특히나 누차 이야기 드리지만 이제 시장에 진입한 지 얼마 안 됐거나 아니면 코로나 이후에 진입하신 분들은 이 반도체 시장의 특성, 그 최소한의 사이클이라든지 아니면 가격이라든지 어, 반도체 업종의 피이알이라든지 뭐 이제 이런 것들. 그러니까 가장 대표적으로 왜냐하면 우리나라 최근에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 오르면서 사람들이 가장 많이 이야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아니 일 년 동안 저만큼 벌어들이는데 혹은 저만큼 벌어들일 거라는데 왜 시가총액이 이것밖에 안 되잖아요. 기본적으로 반도체 산업은 그런 식으로 가지 않, 그, 만약 그런 식으로 간다라 그러면 변동성이 어마무시할 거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가 그런 것들을 그러니까 스스로 추론해내서 혹은 내가 어떤 이론을 정립해냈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한다라고 그러면 그것까지는 뭐 개인의 어떤 생각이기 때문에 뭐라고 할 수 없겠지만, 남들이 뭐라고 해서 특히나 뉴스, 그렇죠? 어떤 뭐 애널리스트의 어떤 레포트 뭐 이런 것들이 그렇게 이야기한다라고 해서 그거를 내가 거르지 않고 가감없이 받아들인다 그러면 계속 이럴 때 저렇고 저럴 때 말 바꾸고 뭐 이런 일들이 계속 벌어질 거라는 거. 따라서 지금 구간은 제가 봤을 때는 이 시장에 참여하고 있다라고 그러면 최소한의 관점 정도는 가지고 있는 게 좋다. 그게 만약에 없다라고 그러면 적어도 제가 이제 종종 하는 라이브 방송 때 오시게 되면 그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거든요. 그러니까 주 메인으로 이야기해드리진 않아요. 왜냐면 예, 어떻게 보면 굳이 공개 방송에 예, 누군가를 가르치려 드는 뭐 그런 일은 예, 별로 지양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진 않겠지만 대체적으로 제가 갖고 있는 관점들을 정리해서 이야기 드리는데 그런 것들을 좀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고, 어찌되었거나 다시 돌아와서 어, 이런 에이아이의 어떤 움직임은 지금 시장이 어찌되었거나 피크를 쳤다라기보다는 시장은 계속 커가지고 커 나가는 게 맞거든요. 근데 잘 생각해야 돼요. 시장이 계속 커 나가는 것과 주가가 지금 계속 커 나가는 것은 일치하지 않아요. 대체적으로 우리가 뭐라고 합니까? 주가는 선행한다라는 말을 제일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 시장은 성장하고 있어도 주가는 당연히 피크치고 꺾일 수 있다라는 거. 이 부분을 반드시 염두하셔야 되고, 네, 대체적으로 이런 것들을 염두하지 않기 때문에 시장이 꺾이는 초입에 개인들이 많이 물려요. 왜? 아, 분명히 성장한다라고 그러는데 주가 왜 꺾여? 더 사야지. 이렇게 생각하니까. 네, 그런데 어찌되었거나 시장이 계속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네, 기대감과 어떤, 그렇죠? 꿈과 현실 사이에서 계속 오락가락하면서 파동을 만들 겁니다. 우리는 그 파동을 최대한 잘 활용하는 게 목표이고, 다만 지금은 그 파동의 폭이 너무 좁기 때문에 네, 활용하는 데 있어서는 좀 애로사항이 있을 수밖에 없다. 특히나 현물 매매자분들, 네, 그렇다라고 보고 있고, 과연 이런 흐름들이 계속 교착 상태를 이루면서 어, 상단 박스권을 유지한 채로 움직이는지, 아니면 이제 드디어 이 박스권을 벗어나서 어, 위아래로 이제 슬슬 흔들기 시작하는지, 예, 그 정도의 갈림길이지, 아직까지 지금의 흐름이 시장을 완전히 꺾여가지고 쑥대밭으로 만들 가능성은 상당히 좀 적어 보인다. 이렇게 미국 시장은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앞서서 이렇게 길게 이야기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는 물론 이제 주말에 좀 먼저 올려드리기 때문에 좀 여유 있는 상태에서 들으시니까 그런 것도 있겠지만, 중요한 건 뭡니까? 계속 이게 반복될 거기 때문에 이야기 드리는 거예요. 미국 시장은 이, 이 에이아이 반도체가 갖고 있는 어떤 지금 시장의 지분 혹은 비중이 예, 당분간이 아니라 꽤 오랫동안은 계속 지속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인지하시면서 가시는 것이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한국 시장은 이제 계속 갭과 음봉들이 발생을 하고 있죠. 이게 완벽하게 교과서적으로 고가놀이다 하긴 좀 어려워요.
아직은 그런 패턴은 아닙니다. 왜냐면 그런 패턴이 나오면 막 갭하락 떨어져서 양봉 쳐 올리고 갭상승해서 음봉 팍 때려 맞고 이래야 되는데 지금은 꼬리들이 너무 많아요. 물론 그 꼬리들을 만드는 역할을 누가 하고 있습니까? 개인 투자자분들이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아래 꼬리는 대부분 다 개인 투자자분들이 만들기 때문에 위로 올라가는 힘이 점점 떨어진다는 그, 그런 이야기를 해드리는 거고, 개인들의 자신감 아니면 무리수라고 보는데, 예, 대체적으로 뭡니까? 제가 이거를 판단할 수 있는 역량은 없지만 역사적으로 보게 되면, 예, 결국은 무리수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 그러니 예, 적어도 제가 계속 이야기 드리죠. 너 때문에 못 샀다라는 이야기는 들을지언정, 예, 너 때문에 물렸다는 드리고 싶, 들고, 그러니까 듣고 싶지 않은 구간이다. 어, 이렇게 좀 보고 있고, 일단은 뭐 지수는 어느 정도 지켜지면서 움직일 수 있겠지만, 예, 고가놀이 패턴이 만들어지는지를 확인하면서 가급적이면 보수적으로 접근하셔라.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한국 시장은 지난 주 일요일 날 라이브 방송 때 이야기 드렸죠. 제가 보는 고점은 얼마다라고 딱 찍어 얘기한 게 사천백에서 사천삼백이라고 이야기 드렸는데 이거가 맞고 떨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 시장이 기술적이나 통계적으로도 어느 정도 예, 버벅임은 충분히 있을 만한 자리다. 가급적이면 못 먹어도 한 발 물러서서 보는 자리다. 이렇게 한번 더 정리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 간단하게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시장이 삼십 분에 이탈하고 나서, 예, 간만에 지금 계속 어떻게 됩니까? 저항 맞으면서 밀려 내리고 있고, 다만 어떻게 됩니까? 지금 이 연속된 음봉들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피로감에 매물이 쏟아졌다 그러면 반대로 반발 매수세도 들어오는 거죠. 특히나 하나 재밌었던 거는 셧다운 때문에 시장이 밀렸던 적이 별, 어, 없다라고 보는 게 맞는데, 어, 그 이야기가 어떤 작은 명분 삼아서 반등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다라는 거. 여전히 미국 시장은 아직까지는 매도보다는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는 것이 조금 더 유리하다라고 보고 있고, 다만 박스 안에서 이루어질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 보인다. 그렇다 보니 일봉상으로 봤을 때, 그렇죠? 위, 위에 이 부담스러운 흐름을 만들고 내려왔지만 사실 양운 상단도 닿지 않은, 제가 늘 이야기 드리죠. 강한, 어, 종목이든 지수든 보다, 예, 강한 차트는 이 양운 상단을 밟고 상승을 한다는데 상단을 밟지 못할 정도로 강한 겁니다. 그런 흐름들은 계속 여전히 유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하나 눈에 띄는 건 엔비디아죠. 계속 엔비디아가 밀려야지 이제 시장이 밀릴 수 있다라고 이야기 드렸는데, 예, 이야기 드렸던 백팔십 불 라인이 왔습니다. 이 라인에서 리바운드가 나오는데 정말 이제 좀 단순하게 짧게 레버러지 써가지고 단타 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백팔십 불 라인, 혹은 조금 더 보수적인 분들은 백이십 평이겠죠. 이런 라인들에서 리바운드는 충분히, 어, 접근해 볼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보고 있고, 어, 저는 개인적으로 다른 종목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메타가 최근 많이 떨어졌다라고 해서 메타를 접근하는 것보다는 엔비디아를 중심으로 그냥 접근하는 것도 그렇게 나빠 보이진 않는다. 다만 이제 어느 정도 그러니까 매매 기준이 확립되신 분들의 영역이라고 좀 보고 있고, 앞으로도 백팔십 불, 지금 백이십 평 이런 라인들은 내려올 때마다 일단 리바운드는 해줄 것이고, 우리는 뭐만 주, 주의하면 되냐면 본격적으로 이 백이십 평을 이탈하는 구간을 조심해야 된다라는 거. 그게 이탈하게 되면 지수도 크게 흔들릴 수 있다라는 거. 다만 아직까지는 그런 형태는 보이고 있지 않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한국 시장 오게 되면, 예, 차트가 여기까지 올라올 때만 해도 진짜 영원히 갈 것 같았는데 슬슬 흔들기 시작하니까 좀 오리무중 같은 느낌이죠. 예, 그 과정에서 개인들이 이렇게 많이 들어온 것은, 그러니까 제가 늘 이야기 드렸죠. 예, 이런 구간에서 좀만 흔들면 개인들 많이 들어온다고, 그리고 세력들이 계속 학습 효과를 시키고 노리는 부분이라고 이야기 드렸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도 훨씬 더, 예, 많은 물량들이 좀 움직이는 그런 흐름들을 보여줬다라는 거. 어찌되었거나 중요한 거는 굳이 지금의 흐름에서, 예, 저 흐름을 탈 필요는 없다라고 보고 있고, 만약에 어디까지 빠져야 좋을까요? 혹은 어디에서 매수를 들어갈 거야, 어, 거, 들어가는 게 좋을까요? 그러면, 예, 저는 개인적으로는 정말 공격적이면 이 육 번 갭자리, 이 자리, 예, 이 자리가 한 삼천오백 선 정도 되거든요. 이런 자리, 그러니까 지금 자리는 말 그대로 진짜 선수분들의 영역인 거고, 어, 이 자리, 그리고 기본적으로 와야 되는 자리는 삼천이백 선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보수적이면 이런 자리나 와야지 내가 노렸던 종목들 어느 정도 조정이 나오면 매수를 들어가 볼까 고민하는 거지, 이 윗자리에서는 아무리 질문해도, 예, 뭐라고 한다? 예, 글쎄요, 저라면 안 하겠는데요 라고 이야기를 한다. 예, 지수적으로는 그런 흐름들이고, 다만 지수보다는 종목들의 움직임이 좀 더 클 가능성이 높다라고 인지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코스닥은, 예, 좀 더 안타까운 모습이죠. 간신히 올라서 신고가를 만들 수 있는, 예, 구백 선 라인에 올려, 올라왔는데 이 자리가 다시 깨지는 모습. 역시나 지금 장은 뭐다? 주도주들이 계속 움직여서 주도주, 주도주 안에서 순환매가 나오는 거지, 못 간 종목들 살려주는 그런 흐름들은 아니고, 아직까지도 매수 수급을 못 받았다라 그러면, 에, 앞으로도 수급을 못 받을 가능성이 조금 더 높지 않겠는가. 지금은 완벽하게 세력들이 지수 노름하는 거지, 종목들이 좋아서 산업이 뭐 정말 막 폭발적으로 성장해서 발전해서 이런 흐름들은 아니라는 거 계속 이야기 드렸던 부분이죠. 아, 이 한국 시장의 어떤 상승의 특징을 다시 한번 리마인드 해드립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 드렸고, 저는 쇼츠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